지난번에 약간 말씀드렸긴 했지만은 1달러 주식에 밤잠을 설치는 투자자들이 늘고 있다. 미국 증시 페니주. 페니주가 뭐냐고 하면은 우리로 치면 동전주. 이거 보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왜 굳이 <laughs> 남의 나라 그 증시까지 가서 그 좋은 주식이 많은데 동전주에 그렇게 열광을 하실까? 형들이 얼마나 요즘에 해외 주식을 많이 하냐? 우리나라 주식이 재미없다 이거죠. 그 정도로 너무 재미없어. 나를 만족시켜주지 못해. 올해 들어서 1월에서 2월 들어서 형님들이 산 해외 주식이 34조. 이거 순매수가 아니라 매수 매도를 따로 봤을 때 거래량이 34조인데 그럼 순매수는 얼마냐? 1월에 5.5조를 샀어요. 이게 거의 역대 최대급이 아닐까. 개인으로는 지금 작년에 비해서도 훨씬 높으니까 5.5조를 샀거든요. 작년에가 그렇게 많이 샀다 그랬는데 작년 2020년 한 해가 해외 주식 순매수가 21조 원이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수치냐면은 여기 나오지만 과거 10년 합산과 비슷해요. 한마디로 2020년 한 해에 여러분들은 2010년부터 2019년까지 10년치를 한 방에 샀어요. 그게 월간 1.8조예요. 그럼 과거는 한 달에 2천억도 안 샀다는 거죠. 그런데 10배를 몰빵으로 샀는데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도 1월에 작년 평균이 1.8조니까 올 1월은 3배를 더 샀어. 작년에 비해 3배. 이 수치대로 가면은 <laughs> 야, 이거 뭐 거의 지금 미친 거죠. 1월에 5.5조 순매수라는 거는 이게 뭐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 과거 10년 평균이 한 2천억이 안 돼요. 5.5조면은 거의 25배에서 평균의 30배 이상의 주식을 지금 형들은 쓸어 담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8배고 그 전에 비하면은 어마무지하다고 할 수 있는데 그럼 누가 샀냐? 옛날에는 산다 그러면 펀드를 통해 사든가. 그래서 보통 금융기업들이 많이 샀어요. 국민연금이 산다든가 아니면 펀드를 통해 산다든가. 요즘에 그게 아니라 기관보다 더 많이 샀어. <laughs> 기관 통해서 안 사죠. 요즘에 펀드 사고 그러는 사람들은 되게 답답하다고 생각을 하잖아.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직접 가서 사요. 그래서 얼마나 많이 샀냐? 이게 역전이 된 게 최근에 최초인데 보시면 보통 뭐 펀드를 통해 사든가 뭐 이렇게 사기 때문에 이런 데가 높아요. 기관이 높잖아. 근데 지금은 아니죠. 이게 2018, 2019년인데 2020년에는 단방에 못 믿겠다 이거지. 내가 직접 가서 사갖고 압도적으로 지금 많이 사고 있는데 그럼 뭘 많이 샀냐? 테슬라, 애플, 아마존. 작년에 이렇게 샀거든요. 개인들이 이렇게 사서 좋았냐? 좋았을까? 좋았죠. <laughs> 좋았죠. 야, 좋은 정도가 아니라 세상에 700%, 80%, 70%, 100% 뭐 이렇게 샀어요. 해보니까 되네 이 생각을 하니까 올해 미친 거죠. 올해 1월에 미쳤는데 이게 얼마나 많이 벌어왔냐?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형들이 작년에 미친 듯이 샀기 때문에 작년에 개미들이 해외 증권, 해외 주식을 사서 벌은 평가 차익이 60조! 실화입니까? 삼성전자보다 형들이 많이 벌었죠. 삼성전자 30조 벌잖아. 형들이 테슬라 사고 애플 지르고 뭐 질러서 평가 차익을 60조를 냈다고? 물론 원래 갖고 있던 것들 있겠지만. 야, 이게 대단하다. 물론 우리가 다양한 기관도 있긴 하겠지만 어떻게 됐건 야, 이게 가능해? 진짜로? 킹성전자보다 형들이 더 많이 벌었다고 할 수 있고, 아, 물론 평가죠, 평가. 올해는 조금 그쵸. <laughs> 올해는 조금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형, 테슬라 너무 빠지는 것 같아요. 왜 이래요? 그래서 제가 주가 차트를 봤더니 <laughs> 이러고 있더라고요. 야, 잠깐만. 나 뭐 빠진다 그래서 깜짝 놀라서 봤네. 깜짝 놀라서 봤더니 여기서 이거 야, 이게 800%인데 <laughs> 여기서 여기 야, 이거 빠졌다고. 아, 그쵸. 그럴 수 있죠. 원래 내 주식은 그런 거야. 원래 내 주식은 조금만 이래도 그럴 수 있으니까 충분히 뭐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해외 주식은 물론 수수료가 비싸요. 그래서 증권사는 지금 뭐 난리 났죠. 조금 이따 나오지만은 증권사 다니는 분들 요즘에 아주 그냥 엄청 좋습니다. 증권사 자체가 엄청 좋은데, 자, 그래서 또 물어보더라고요. 저한테. 해외를 주식을 사고 싶다. 뭘 사면 좋겠냐. 잘 모르겠다. 그럼 저는 이런 얘기를 해요. ETF 사라. 잘 모르면. 많이 모아놓은 거잖아요. 예를 들면 뭐 바이오가 정말, 아니면 뭐 노인분들이 나이 많은 분들이 늘어날 것 같아. 헬스케어가 좋을 것 같아. 헬스케어 종목 찍어주세요. 그러면 야, 헬스케어 ETF 사. 그러면 표정이 이래요. 아니, 그게 어때서? 종목을 찍어달라니까 헬스케어 ETF 사. 바이오 ETF 사. 그럼 야, 그게 왜 그렇지? 이게 무슨 심리인지 모르겠는데 노잼이라고? 아니, 재밌어요. 막상 사보면 재밌는데 좀 인상을 써. 변동성이 좀 작고 여러 개를 합친 거잖아. 그리고 ETF가 수수료가 얼마 안 돼요. 그래서 사실은 이머징 마켓에 투자할 때 중국 주식 사고 싶어요. 뭘 사요? 아, 중국 ETF 사. 변동성 바이오 앞으로 좋을 거야. 그럼 바이오 ETF 사. 이러면 좋잖아요. 근데 그 얘기하면 굉장히 싫어하시더라고요. 참고로 ETF라는 게 이제는 너무 잘 알지만 작년에만 해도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제 설명이 필요 없죠. 수수료가 경쟁이 미쳐갖고 수수료가 사실 거의 없어요. 0.07%가 등장했다. 0.07%는 주식 매매 그 수수료가 더 드는 거죠. ETF 보수가 문제가 아니라 주식 매매 수수료가 문제지, 세금이나 ETF 보수는 여기 나오죠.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내려가고 있어요. 운용 보수가 거의 뭐 바닥을 향해 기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헬스케어가 그래서 이것도 보여드렸거든요. 싫어합니다. 이거 봐라. 나이 많은 분들 많아질 것 같아서 헬스케어 좋을 것 같아서 그 헬스케어 ETF 좋았다 또 보여드리면서 코로나 바닥이 대충 14,000이니까 2만원 왔으니까 30에서 40% 올랐잖아요. 이걸 보여드리니까 실망하더라고. 아니 왜 실망하지? 야, 40%, 야, 40% 왔다니까. 40%? 1년 만에 40% 왔다니까 실망을 하셔. 이게 요즘에 세상이 그래서 그래요. 이거 실망을 하시면 안 되고 굉장히 훌륭한 투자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뭐 프로그램 하면서 나온 얘기긴 한데 그걸 하면은 분산 투자도 되게 쉬워요. 우리가 또 분산 투자라고 얘기하면은 그 현대차하고 기아차를 사는 게 분산 투자입니까? 현대차하고 현대모비스를 산다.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를 산다. 그건 <laughs> 서로 상관관계가 좀 없는 걸 사야 돼. 서로 상관관계가. 이게 좀 어려운 표현이긴 한데 뭐가 오를 때는 뭐가 떨어지고 뭐가 떨어질 때 뭐가 오르고 이런 걸 사야지 사실 분산 투자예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정말 놀랍게도 금융공학에 따르면 위험은 같은데 기대 수익률이 더 높은 포트폴리오라는 게 존재를 한대요. 실제로 존재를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요 수익률, 기대 수익률이 더 높은 포트폴리오를 짜기 위해서 상관관계를 좀 생각하는 건데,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맞긴 맞아요. 이 원화 주식이가 달러 주식이건 이런 해외 주식을 들고 있으면은 저 상관관계가 거꾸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 원화가 주로 위험 자산이어서 굉장히 유리한 건 맞습니다. 근데 잘 모르잖아. 중국 주식도 잘 모르고 미국 주식도 잘 모를 때는 ETF가 저는 <laughs> 좋은 것 같은데 얘기하면 싫어하시더라고요. 게다가 미국 시장의 장점을 조금만 설명드리면은 막상 가서 보시면 실제 하려 그러면 신기한 게 정말 미국 시장이 신기한 게 이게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섹터에 ETF가 다 있어요. 중국 주식 어디서 사요? 그래서 제가 미국 가면 ETF 상장된 거 있어요. 근데 보통 중국 찾고 있더라고요. 그 한자로 된 거 들어가서 중국 뭐 상해 지수 뭐 아니면 홍콩 지수 이런 데 가서 꼭 내가 그 종목을 사고 싶은 그런 열의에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중국 ETF도 미국에 있어요. 전 세계 ETF가 다 있죠. 이 나라는 미친 나라이기 때문에 실제로 어떤 나라의 어떤 섹터에 투자하고 싶어도 달러 베이스화 되는 게 대부분 있어서, 물론 여러분들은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했던 ETF들 중에 알아보니까 이런 거 QQQ, 아까도 QQQ 얘기하시던데 특히 울트라 QQQ 2배, <laughs> 울트라 프로 QQQ 3배. 조심하십시오. 살 때 ETF라고 그냥 샀다가 앞에 뭐 울트라 뭐 이런 거 붙으면은 2배, 3배입니다. 가끔 숏이 붙은 것도 있어요. 인버스입니다. 울트라 숏 2배, 울트라 프로 숏 3배. 뭐 이런 것도 4배짜리도 물론 있죠. 10배짜리도 있어요. 때문에 좀 뭐 잘 보고, 물론 아무리 이런 얘기를 해도 요즘은 안 하죠. 옛날에 말씀드렸지만 펀드를 환매해서 직접 투자하는 게 요즘에 너무 붐이에요. 지난해 18조를 뺐어요. 18조를 빼서 여러분들이 직접 사는 게 굉장히 붐이 되고 있는데, 그 이유를 물어보면은 역시 옛날에 한 말씀 드렸지만 우리가 교과서적으로 주식 투자를 왜 해요? 뭘 바라고 하냐? 그러면은 뭐 우리 흔히 뭐 좀 연세 많으신 어떤 선생님들이 얘기하는 거를 따르면은, 예를 들어 너 개인 수입이 늘다가 50살, 60살에 줄으니까 이때 돈이 필요하잖아. 노후 대비야, 노후 대비. 그래서 장기 투자로 사고 사고 돈 있을 때 사서 위험 대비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고, 돈 있을 때 사도 잃으면 안 되니까 나중에 이때 써라는 건데, 우리는 그런 생각 안 하죠. 그건 됐고 집 사야 되거든. <laughs> 그건 됐고 요즘에 시장이 미쳤거든. 그건 됐다는 거죠. 그건 됐고, 그거는 어디서 할아버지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우리들의 목적은 뭐냐? 시장 대비가 아니라 옆집 대비가 되고요. 장기 투자보다 당연히 집을, 옛날에 말씀드렸듯이 집을 여기 살 수는 없잖아. 집은 여기 사야 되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돈이 필요한 시기가 엄청나게 당겨져요. 뭐 한 20년이 당겨지죠. 한 20년이 당겨지니까 20년 뒤고 나발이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되고, 위험 대비 높은 수익률이 아니라 위험 따위는 요즘엔 감수해버려. 아, 대단해요. 어떻게 저걸 감수하지? 깜짝깜짝 놀래 얘기하다 보면은 이걸 어떻게 감수할 생각을 하지? 실제로 저렇게 하나 궁금하긴 해. 말로만 저러시는 건가? 1억을 비트코인에 넣고 어떻게 버틸까? 전 이게 진짜 신기해. 비트코인이 하루에 5%가 움직여요. 1억을 넣으면은 하루에 500만 원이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잖아. 그럼 자기 연봉이 도대체 얼마가 되시길래 <laughs> 하루에 500이 움직이는데 그거를 감수하는 이런 담대함. 저는 못합니다. 저는 간이 작아서 저거 못하는데 위험을 감수해버려. 원래 위험은 감수하는 게 아니라 위험은 위험 대비 높은 수익률이죠. 그러니까 위험을 낮추고 아니면 위험 대비 수익률인데 이거는 오케이.
<laughs> 이 뒤에만 보는 이런 신기한 현상이 펼쳐지니까. 물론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도 올랐죠. 야수들의 수요를 만족시켜주는 뭐 아크 인베스트먼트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요즘에 굉장히 우상으로 많이 떠오르고 옛날 같은 소리 하면은 노땅이라 그러고. 자, 그런데 우리나라보다 조금 더 심한 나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깜짝 놀랄 나라가 있죠. 그쵸? 우리나라보다 이런 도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좋아하는 나라가 있죠. 도박하면 언제나 나오는 옆 나라 중국입니다. 중국이 왜냐? 중국은 개미 투자자를 뭐라고 부르시는지 아십니까? 부추라고 불러요. 이게 뭐 어떤 한자를 써서 부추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거 맞아요. 이게 부추예요. 그럼 얘들은 왜 부추라고 그럴까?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부추 키워보셨습니까? 저는 상추는 키워봐. 저는 상추 같아. 부추가 아니라. 얘들은 왜 상추냐? 자라면은 털려. 그래서 잘려요. 자라면은 털려. 그래서 잘려요. 털리고 잘리고 털리고 잘리고. 그래서 부추예요. 진짜 그래서 부추입니다. 진짜 그래서 부추야. 자기들은 그렇게 불린다니까. 뭐 자라면은 위에서 깎인다는 거지. 양털 깎는 것처럼. 근데 깎여도 자꾸 자라. 또 깎여. 또 자라. 그래서 부추라고 불러요. 진짜입니다. 진짜 제가 웃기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래서 얘들은 스스로를 부추라고 불러요. 위를 그렇게 깎이면서도 끊임없이 자란다. 생명력이 강한 식물이다. 야, 이게 생명력이 강한 게 아니라 얼마나 뜯기면은 부추라고 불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상추 키워보시면 알겠지만 집에 상추 키우면은 그 집에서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상추를 좀 뜯죠? 그렇게 밑둥만 남겨. 이렇게 상추 밑둥만 남기고 위에 잘라서 그럼 2주 정도 있으면은 다시 자라요. 이렇게 상추가. 그럼 또 잘라 먹죠. 그럼 이게 없어지면은 이렇게 됐는데 또 이 정도 지나면 이렇게 그래서 영원히 잘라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상추라고 불리는데 중국에서는 그걸 이제 부추라고 하는 거죠. 맨날 이용만 당한다. 그랬는데 이 부추형들이 요즘에 장난 아닙니다. 1월에 펀드 투자만, 우리나라하고는 단위가 달라요. 우리도 1월에 뭐 해외 투자 미쳤다 그러죠. 얘네는 1월에 펀드 투자 자금이 지금 들어온 게 71조. 전 세계의 개미들이 미쳤기 때문에 부추도 움직이는 거죠. 자, 근데 저 부추들이 이거 정말 역사적 사건입니다. 2007년에 이게 중국 상해 지수거든요. 중국 본토 지수라고 보시면 돼요. 차트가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이게 웬만한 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laughs> 중국이라는 거대 나라에서 만들어 놓은 차트예요. 이거를 주가 차트라고 만들어 놓은 저 나라가 진짜 신기하지 않습니까? 정말 대단한데 2007년에 미친 일이 펼쳐져요. 1000에 있던 주가 지수를 얼마로 올려놨냐? 이게 1년 정도밖에 안 걸렸습니다. 6124를 고점을 만들어놨어요. 몇 배? 1000짜리를. 자, 우리나라로 치면 2000짜리를 6배니까 만 만들어놨어요. 만도 더 만들어 놓은 거죠. 12,000. 코스피 지수 12,000을 찍었어요. 이게 중국입니다. 한 번 올리면은 쪼잔하게 안 올려. 우리 2000에 3000 갔다고 좋아하잖아요. 쟤네는 1000짜리를 6124를 올렸어요. 역사적 고점인데 아직도 못 왔습니다. 중국 주식 요즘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올라봐야 3600이에요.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 멀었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폭락 5개월 전으로 돌아가 봅시다. 저 2007년, 2008년에 폭락이 오는데 그 폭락 5개월 전 신문 기사입니다. 식지 않는 중국 주식 광풍.
어디서 많이 듣던 단어인데? <laughs> 하루 평균 30만 명 대열 합류. 장님 투자 멈추라 경고하지만 아무도 듣지 않죠. 그리고 조금 있다가 신조어가 쏟아집니다. 귀신주, 위험 따위는 무시하는. 그 하륙. <laughs> 중국 표현이 중국 표현. 사슴시장. 변동성이 심한 거 뭐 이렇다는 거죠. 하루 평균 5%란 거죠. 사슴시장. 그다음에 뭐 주식 내부 거래하는 나쁜 놈들이 우리나라에도 좀 많죠. 뭐 가짜부 나오는 거 뭐 노서창 쥐다 뭐 이런 쏟아지는 신조어가 돼 있고, 물론 이게 그렇다고 맞춰야 굉장히 힘든 게 4173에 나온 이게 신문 기사거든요. 주가 지수가 4173대 과열이다, 너무 심하지 않냐 이런 기사가 많이 나왔어요. 근데 아까 보셨지만 6000을 갔죠. <laughs> 그래서 고점을 맞춘다는 게 얼마나 힘든다는 걸 알 수 있고, 자 그때 또 웃긴 게 저게 막 저렇게 5000 가고 6000 갈 때 글로벌 쇼맨들 계시, 쇼돌이들, 마크 파버라든지 닥터 둠, 항상 뭐든 망한다라고 얘기하는 루비니 형 이런 형들이 계시는데 뭐든 망하잖아요, 그 형들은. 근데 하필이면은 글로벌 쇼맨이었던 우리 마크 파버 유명한 분입니다. 거의 루비니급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또 긍정적인 얘기를 해요. 아, 이 형이 사람이 일관성이 있어야 돼. 그래야 한 번은 맞지. 오르면 맨날 오른다 그러던가 빠지면 맨날 빠져야 한 번은 맞는데 이건 오를 것 같고 저건 빠질 것 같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다 틀려요. 그래서 한 번은 맞아야 되는데 하필 여기에서 두 배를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 이런 소리를 해요. 물론 그랬다가 날라가고요. 게다가 너무 과열이 아니냐 그랬더니 정부기관 아저씨가 나와서 정상이다, 확대되는 것에 불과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 중국에 폭락하기 전에 4천에서 5천 정도 갈 때 종합주가지수 PER가 50배를 돌파했고요. 평균입니다. 평균 <laughs> 55를 돌파했고, 여기는 뭐 계산도 안 되고 이 근처 어디에서 이미 50을 돌파했고요. 그때 당시 20년 전이니까 미국 S&P PER가 한 2, 30 나올 때예요. 그러니까 미국보다 한 2배에서 3배 정도 평균적으로 비싸졌는데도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던 거죠. 평균입니다. 평균. 그러다가 6천에서 5천을 왔다 갔다 해요. 잠깐 한두 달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이때 얘기했던 게 건전한 조정 국면이라 그래요. 이때 나왔던 신문 기사들입니다. 그랬다가 중국 정부가 뭐를 하냐? 너무 과열인 것 같아. 그래서 금리 인상과 지준율을 6번, 10번을 했어요. <laughs> 좀 많이 했는데. 금리 인상을 6번 하고 지준율 인상을 10번을 해요. 안정시키려고. 너무 과열이다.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좀 이렇게 만들려고 저걸 했는데 문제는 원하는 건 이거였는데 세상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죠. 2008년이 왔습니다. 그날이 왔어요. The day가 왔죠. 그래서 원래 원하는 거는 저런 거 해서 이거를 이렇게 했는데 저게 오니까 이렇게 떨어졌어. 와, 이렇게 떨어져서 얼마가 빠졌냐. 1년 만에 주가 지수가 얼마가 빠졌냐면은 마이너스 65%가 빠졌어요. 2000으로 왔어요. 제가 참고로 2010년 요때 2010년에서 2012년 사이 정확히 연도가 기억이 안 나는데 당시 증권사에 있었기 때문에 금투협에서 증권사 대표 각자 증권사에서 몇 명씩 뽑아서 상해로 연수를 보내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상해로 연수를 가서 상해 거래소 이사장, 그때 당시 상해 거래소의 최고 대표를 만나서 우리 한 몇십 명 앉아있고 앞에서 이제 인터뷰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물어봤습니다. 이때 정말 고통이 크지 않냐고. <laughs> 그랬더니 그 상해 이사장 아저씨가 외국인 욕을 그렇게 하는데 걔네들이 들어와서 거품을 만들고 우리나라 파생 상품이 여기서 없어질 뻔했다.
우리는 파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는데 외국인 이놈들이 옵션질하고 선물질해서 가격을 오르더니 저게 빠질 때 중국의 부추들은 머리카락이 잘리려나 약간 물음표를 띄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갑자기 외국에 있는 지금 터진 걸 리만 브라더스 터지고 그때는 지금처럼 실시간도 잘 안 됐으니까 먼저 아는 다음에 여기서 옵션 매도 뭐 선물 매도를 미친 듯이 때려갖고 부추들이 어야 머리카락이 잘린 줄 알았더니 여기가 잘린 거죠. 여기가 잘려서 다들 던져서 이래서 그 이사장 아저씨가 중국 파생 시장을 없앨 뻔했다 이런 얘기를 했죠. 진짜로 중국 주가지수 선물이나 주가지수 옵션이 이때 없어질 뻔했다 <laughs> 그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엄청난 피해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중국 시장은 개인 투자자 비중이 엄청나게 높아요. 우리나라보다 훨씬 높아요. 개인 투자자 비중이 지금도 80% 이상일걸? 전부 개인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정말 괴멸적 피해를 입었고 한 5, 6년, 7년 가죠. 자, 근데 문제는 이 중국 분들이 얼마나 대륙의 기상이 있는 분인지가 그게 2008년인데 요거는 전 세계가 이랬으니까 그래도 이해는 되는데 요게 와요. <laughs> 대단한 나라입니다. 나 혼자 해요. 나 혼자. 한 번 더 합니다. Baby one more time. 이때는 전 세계 아무 나라도 이런 거 안 했거든요. 혼자 해요. 이때도 2000이 5000 가요. 우리는 2000, 3000 갔다고 지금 난리인데 참 대륙의 기상이 참 대단한 게 7년 뒤에 다시 한번 합니다. 1년 만에 2000을 5000으로 끌어올리죠. 이때는 또 왜 끌어올렸냐? 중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특히 본토 중 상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정부의 역할이 결정적이거든요. 정부가 앞장서서 뭘 얘기해 주는데 정부의 사설에서 앞으로 건강한 강세를 만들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대요. 그럼 유동성을 좀 풀어주고. 근데 중국 정부가 건강한 강세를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저걸 끌어올렸다는 건데, 아니 그건 건강한 강세지. <laughs> 2000을 5000 만드는 건 별로 안 건강한 강세 같은데 저거를 실제로 만듭니다. 무한 레버리지 버튼을 눌렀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우리나라는 정말 착한 거예요. 저기는 그 양심 없이 레버리지를 일으키거든요. 정부가 저 얘기를 하니까 엄청나게 빌려서 사기 시작했죠. 너무 올라가니까 옛날에 그 아픈 추억 때문에 중국 정부가 대출 규제를 해요. 바로. 진짜 얼마 안 있어. 1년 만에 대출 규제라니까 바로 깡통이 되는데 이게 2015년 유명한 사건입니다. 중국의 거품 붕괴. 석 달 만에 반토막. 정말 빠르죠. 주가 지수가 석 달 만에 반토막을 내는 나라야. 마이너스 50%. <laughs> 야, 이게 영업일이 75일 영업일도 안 되는데 마이너스 50%를 찍었으니까 저때 이 중국이 얼마나 레버리지를 많이 짧은 시간에 냈냐 보면 2800개 상장 기업 중에서 1500곳이 거래정지를 신청해요. 저 폭락 때. 아니 기업이 왜 거래정지를 신청을 해? 뭐 개인들은 망할 수 있어도 왜 기업이 거래정지를 신청하지라고 보니까 기업들이 자기 영업을 한 게 아니라 주가가 올라가니까 자기 회사 주식을 담보로 돈을 빌려서 기업들이 주식 놀이를 했다는 거죠. 주식 투자를 하다가 대주주가 빠지니까 깡통이 나서 1500개 회사가 거래정지야. 우리 회사 돈 놀이하다 망했어요. 뭐 이렇게 이거 한다는 거죠. 2800개 중에 1500개가 중국 증시에 올라온 50%가 돈 놀이하다가 망해갖고 그때 당시에 순식간에 그 빚을 은행들이 다 받아야 되니까 은행이 대주주가 된 기업이 800개. <laughs> 코스피를 은행이 가져가는 거죠. 한마디로 뭐 이런 뭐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는데 자꾸 이렇게 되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중국 증시는 개인 비중이 85%랍니다. 기관이 잘 없죠. 우리나라나 서구처럼 기관이 잘 없고 개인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딱 이런 일이 벌어진대. 1억 명 넘게 투자를 하거든요.
앞에가 이게 가면 <laughs> 앞에가 가면 뒤가 따라오는 거야. 이게 개인들이 많고 특히 중국처럼 이 레버러지 뭐 이런 거 좋아하면은 앞에가 가면은 야 좋은 거 있나 보다 하고 가는 게 이게 있다는 거죠. 이게 요즘 우리나라도 만만치 않은데 우리나라보다 한술 더 뜨기 때문에 앞에 한 300만 명이 달려가서 B2를 시작하면은 뒤에 1억 명을 빼면은 한 9,670만 명이 같이 달리는 거죠. 같이 달려갖고 서로 우왕좌왕하다가 밀어버려갖고 떨어지는 현상이 좀 많이 발생을 하고, 그리고 이 나라는 사회주의 국가, 공산주의 국가잖아요. 얼마나 강하냐면 주식이 저렇게 빠졌을 때 2015년 하락 때 이런 정책을 냈어요. 대주주 주식 매도 금지. 야, 우리나라에서 이런 거 내면 가능할까? 대주주 주식 매도 금지, 자사주 매입 사실상 강제죠. <laughs> 자사주 매입하고 전 연기금과 전 금융기관의 주식 순매수를 지시합니다. 그때 유명했잖아요. 무슨 뭐 요양기금, 무슨 뭐 우리로 치면 국민연금이 들어와서 주식을 강제로 사는데 정말 많이 샀어요. 또 못 팔게 만들고 이래갖고 가격을 올렸죠. 그런 게 벌써 2015년 5년 지났는데 옛날엔 7년 주기더니 이제는 5년 만에 다시 요렇게 주가가 오르면서 중국에서는 우리나라랑 똑같이 20, 30대 청년 부추, 우리는 청년 개미인데 <laughs> 청년, 야 근데 이거 너무하잖아. 개미는 좀 귀엽기라도 하지 부추는 머리 잘리는 건데 부추라고 그러네. 부추가 증시를 달구고 있고, 얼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앤트그룹이 공모할 때 얘네는 얼마가 몰리느냐, 3천조가 몰릴 정도로 어마무지한 사이즈를 아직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